올해 당신의 나이도 숫자에 적히는 순간 사라진다.
Ticking down, every one of that age vanishes into every year.
Legacy can take many forms, right?
매년 정체불명의 존재 페인트리스는 하나의 숫자를 그린다. 그리고 그 숫자와 같은 나이의 사람들은 사라지고 세상은 공포에 잠식됐고 그 죽음의 사슬을 끊기 위해 서른세 명의 전사들이 선택받았다. 그들은 바로 클레르 옵스퀴르 삼삼 원정대. 어둠 속을 가르며 빛을 되찾기 위한 마지막 여정이 시작된다. 턴제 전략에 실시간 타이밍 액션을 더한 독특한 전투, 한 번의 판단이 생사를 가른다. 각기 다른 신념, 각기 다른 과거를 지닌 이들, 희망은 이 서른세 명에게 달렸다. 클레르 옵스퀴르 삼삼 원정대 소식이었습니다.